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9월 16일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살펴보실 종목 바로 어제 신규 상장한 종목인 아반티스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전망을 좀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제가 먼저 기사 하나 좀 보여드릴 텐데 해당 내용은 코인베이스가 지원하는 이 아반티스가 35% 더 급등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여러분들 저희가 좀 주목을 해줘야 될 게 바로 선물 미결제 약정 1억 5천만 달러를 돌파했다. 자, 이 얘기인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아반티스 이 종목에서 굉장히 중요한 신호가 좀 돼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쉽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선물 시장에서 아직 정리되지 않고 살아있는 돈이라고 하죠. 즉 세력이 걸어둔 포지션이 지금 1억 5천만 달러가 넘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단순히 하루 거래량이 많았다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 돈이 그냥 그대로 이만큼이 묶여있는 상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세력이 지금 자리를 좀 잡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자, 이 미결제 약정이 커지면은 언제든지 방향성을 크게 좀 터뜨려줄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뭐 스프링 눌러놨던 것처럼 롱이든 숏이든 뭐 한쪽으로 쏠리는 순간에 굉장히 강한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의 이 자리를 여러분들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뭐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이 지표를 보고 아반티스는 곧 움직인다 이런 시그널로 당연히 다 읽어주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좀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런 중요한 흐름들은요, 미리 알고 준비하신 분들만 확실히 대응을 좀 잘 해주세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단순히 이 가격만 보지 마시고요. 앞서 보여드린 선물 시장에 얼마나 돈이 쌓여져 있는지, 세력이 어떤 식으로 지금 좀 준비를 해주고 있는지 이걸 좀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반티스 이 종목은요, 분명히 주목을 받고 있고 전망 말씀드렸죠. 활짝 위로 열려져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타이밍이죠. 여러분들이 언제 들어가 주시고 언제 나오셔야 되는지 이 전략이 필요하신데요. 제가 그건 이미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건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지금 규정상 다 속시원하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번 그리고 아반티스라고 문자 한 통에 딱 5글자만 담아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혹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가장 먼저 좀 소식을 전달을 드리고요. 방송을 찍게 되니까 좀 빠르고 꼼꼼한 이야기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소통방 입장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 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20에서 30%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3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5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68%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